일단 제가 컵누들에 대한 신뢰도가 없는데 심지어 마라탕 맛. 마라탕 액상스프, 마라탕 건더기 스프, 당면. 훠궈에 들어가는 그 탕 냄새 나는 건더기 스프에 건두부피가 들어가 있어요. 야, 이거 누구 코에 붙이냐? 일단 내 코는 못 붙여. 이렇게 펴졌어.
오, 귀엽다.
음! 음? 음? 코코넛 밀크 맛이 약간 나는데? 이게 마라탕 맛인가? 시원한 매운 찌개맛?
마 한 맛 없고요.
두반장에서 나오는 콩이랑 고소한 짭짤한 맛? 여기 뭐 들어가는지 봐야지. 코코넛 크림 파우더. 내가 이따 했잖아.
유크림 같은 그런 냄새? 생각보다 안 매운데 면만 먹었을 때는 진짜 고추기름 들어간 짬뽕 마라는 진짜 모르겠고 끝에 한 맛이 아주 살짝 사골 베이스에 빨갛게 넣으면 마라라고 생각하는 건가?
음.
<laughs> 컵누들 마라탕 맛의 별점은?
<laughs> 음, 마라를 욕보이지 마라. <laughs>